안녕하세요. 대치동 학습 컨설턴트 박 원장입니다.
선생님, 요즘 왜 이렇게 학생들 공부가 어려운 거예요?
맞아요. 요즘 어머님들이나 학생분들이 공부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입시 제도도 계속 변하고 있고 그리고 해야 될 것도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정작 어떻게 공부 계획을 세우고 뭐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학원을 다니면서 숙제하는 거에 바쁘고 그리고 나머지 과목들은 시험이 거의 다 다가오면 벼락치기가 바쁘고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는 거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시험 성적도 당연히 잘 나오지 않겠지만 시험에 실패한 후에도 앞으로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정확하게 모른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.
원장님, 올케어 학습관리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에요?
네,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올케어 학습관리 프로그램은 전 과목에 대해서 계획을 설계해주고 그리고 그 계획들이 실천될 수 있도록 옆에서 매일 도와주는 것을 통해서 자기주도 학습을 만들어내는 프로그램입니다. 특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맞춤형 학습 전략을 세운다는 것입니다. 사실 학생마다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. 어떤 학생들은 또 수학을 잘하고 어떤 학생들은 암기 과목만 잘하고 이렇게 학생의 특징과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수준에 맞춰서 맞춤형 전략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바로 첫 번째입니다. 사실 대치동이 유명한 거는 뛰어난 강사분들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학생들을 관리하는 그 하나하나의 시스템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좋기 때문인데요. 저는 여기 있는 학생들을 많이 관리하면서 어떤 문제집이 좋고 효율적인지 그리고 학생들이 오답을 어떻게 하고 암기는 어떻게 하고 복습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그 시스템을 이번 프로그램에 다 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학부모와 학생 그리고 선생님이 한 팀이 되는 것입니다. 상담을 진행할 때도 학부모님들과 유기적으로 소통을 해서 학습 계획도 같이 세우고 루틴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최대한 소통을 하고 실천 결과를 공유해서 유기적으로 학습이 진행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세 명이 같은 곳을 바라보고 목표를 세워야만 학생들의 진짜 성장이 일어나게 됩니다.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전 과목의 성장을 이뤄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학습 습관과 성공의 경험이 아이의 미래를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이러한 변화가 계속될 때까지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